네, 벤처 스타트업 이에스지 혁신성장 포럼에 참석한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자, 간단한 제 소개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의 본행사 진행을 맡은 엠씨 최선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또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의 행사는요, 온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온라인으로 유튜브 검색창에 벤처 스타트업 이에스지 혁신성장 포럼을 검색하시면 유튜브 생중계를 통해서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마 미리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혹시 지금 참석해 주신 분들 중에서 내 주변에 혹시라도 못 오신 분들이 있다 하시면은 꼭 안내 한 번씩 해주셔서 많은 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만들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행사는 서울지방 중소벤처기업청이 주최하고 벤처기업협회와 한국여성벤처협회, 서울창조경제혁신센터가 주관하는 프로그램으로서 창업벤처기업의 지속가능한 성장 및 이에스지 경쟁력 강화를 위해 이에스지 경영 방향성 제시 및 실무 적용 사례를 공유함으로써 창업벤처기업의 혁신 성장을 위한 토론의 장을 마련하고자 이 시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